이크!
무릎 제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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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익, 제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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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 안녕하세요. 이키택견TV의 이키입니다. 대한택견에서는 표준 수련 과정이 있습니다. 단계별 수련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따른 수련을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전수관을 방문할 수 없는 여러분들을 위해 스스로 혼자 배울 수 있도록 이 표준 수련 과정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품 과정 앞엣거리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앞엣거리 동작은 매우 택견의 기본적인 동작이면서 꼭 습득을 해야 될 중요 동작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앞엣거리라는 뜻은 앞서서 몸을 풀어준다는 의미를 또 가지고 있죠. 자, 앞엣거리 동작 중에 불필요한 동작들은 제외하고 꼭 습득해야 될 중요 동작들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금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왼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오금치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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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금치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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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금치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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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이렇게 오금치기를 하실 때는 항상 무릎을 굽혀준 상태에서 오금을 쳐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 동작 무릎치기입니다. 무릎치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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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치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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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무릎치기를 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무릎이 굽혀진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무릎을 쳐야 됩니다. 펴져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치거나 또는 뒤꿈치로 무릎을 치게 됐을 때는 부상의 위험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음은 저기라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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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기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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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저기기를 할 때는 허리의 능청을 최대한 이용합니다. 허리의 능청을 최대한 이용해서 다리를 쭉 뻗어 당기면서 뒤꿈치로 허벅지 부분을 두드려 주십니다. 딱따구리가 나무를 조으듯이 툭툭 쳐주시는 겁니다. 툭툭. 다음은 발제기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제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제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발제기를 할 때는 궁실의 힘을 이용해서 발을 접어 골반 높이 이상으로 크게 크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무릎 재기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 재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 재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마찬가지로 무릎 재기도 굽혔다 일어서는 힘, 궁실의 힘을 이용해서 수직으로 다리를 들어주고요. 발등은 힘을 주지 말고 펴서 일자가 되도록 쭉쭉 크게 크게 배꼽 이상 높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반노을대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노을대기 익, 액, 익, 액, 익, 액, 크. 자, 밭노을의 밭이란 바깥쪽을 말하는 것이고 노을은 큰 파도를 뜻합니다. 큰 파도처럼 바깥쪽에서 안으로 돌아오면서 노을 모양을 만들어준 데서 밭노을 대기라고 하는데요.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최대한 반대편 무릎까지 다리를 틀어준 상태에서 크게 배꼽 이상 높이 무릎을 들어서 돌려주시고요. 발목에 힘은 빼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앞노을대기 익, 액, 익, 액, 익, 엑, 크. 앞노을대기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노을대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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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앞노을대기를 하실 때 무릎을 수직으로 들어 크게 원을 그리며 배꼽을 지나 반대편 다리를 지나서 원래 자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크게 원을 그려서 돌아와야 됩니다. 항상 하실 때 궁실에 힘을 느껴가면서 동작을 하신다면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앞엣거리 동작을 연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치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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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무릎 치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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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저 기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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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발 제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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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무릎 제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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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반노을 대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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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안노을 대기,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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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이상으로 앞엣거리 동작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무품 동작인 굽밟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